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라그랑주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라그랑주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미국 증시 흔들고 비트코인 급락, 트럼프 머스크 파탄 충격 어마어마하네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머스크의 감세안 관련 발언을 두고 많이 놀랐다. 일론과 나는 좋은 관계였다. 앞으로 그럴지는 모르겠다. 라며 공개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자, 이에 머스크는 곧바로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그 법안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다. 거짓말이다. 라고 반박을 했고요. 내가 아니었다면 트럼프는 선거에서 졌을 것이다. 라고 이제 정면으로 맞섰다. 라고 하는데, 자, 일단 이 기사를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트럼프와 일론, 그쵸? 둘 사이에 뭔가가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쵸? 자, 지금 트럼프가 하는 말이 일론과 나는 좋은 관계였다. 과거형이죠. 그쵸? 현재는 좋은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불쾌감을 드러냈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이거에 맞서서 지금 이 트럼프 같은 경우, 아, 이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그 법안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다. 그 법안이 바로 요 감세안 법안이겠죠. 그렇죠? 이 분명히 이제 둘 사이에 뭔가의 무언의 약속들이 있었을 거예요. 약속들. 트럼프는 오케이, 내가 너 대통령 될, 될 때 내가 지지 많이 해줄게. 그러면은 분명히 이거에 상응하는 뭔가의 대가를 약속을 받았겠죠. 트럼, 이 머스크는 트럼프한테. 근데 그 약속을 지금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래서 트럼프가 이거 대통령 그 이제 당선되기 직전에 머스크가 엄청나게 많이 진짜 같이 막 둘이서 돌아다니면서 지지를 엄청 많이 했단 말이에요, 머스크가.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해요? 지금 현재는 아니라는 거죠. 이 둘 사이에 뭔가에 지금 트러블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트러블이 이게 둘 사이에서만 트러블이 생기면 되는데, 이게 이제 미국 증시도 흔들고, 그렇죠? 그리고 암호화폐 지금 이것도 계속해서 얘네 때문에 급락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 둘이 뭐 화해를 하게 될지 이거는 지금 아무도 모른단 말이죠. 뭐 화해를 하게 되면은 다시 뭐 이 암호화폐가 됐든 증시가 됐든 다시 이렇게 뭐 올라오겠지만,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뭔가 악재 리스크 이런 게 계속 존재를 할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자, 챗지피티, 그렇죠? 챗지피티 이천이십오 년 알트코인 상승 예측, 이 코인 주목해라 라고 지금 현재 이 챗지피티가 저 이렇게 이제 발언을 했습니다. 자, 주요 알트코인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말까지 상당한 가격 상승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인공지능 챗봇 챗지피티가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십일만 천팔백십사 달러의 이 최고가를 기록을 하면서 강세장을 재점화하고 새로운 상승 사이클을 예고를 한 가운데, 많은 업계 분석가들 역시 주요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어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을 되고 있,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챗지피티, 저, 요 챗지피티가 챗지피티가 지금 이 코인을 이 언급을 했어요. 앞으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말까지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렇죠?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될지 어느 정도 답이 나왔죠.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요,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이 dominance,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향해 달려간다라는 거는 알트코인 불장이 좀 있으면 온다라는 얘기거든요. 이 정점에서부터 알트코인은 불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알트코인의 불장, 그렇죠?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이 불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지금 뭐 챗지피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있지만 많은 업계 분석가들 역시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불장이 왔을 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수익을. 가장 중요해요, 수익 내는 게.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현재 이런 분석가들 그리고 챗지피티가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정말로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이렇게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바운스 토큰 찍어주고요. 자, 삼월 육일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삼월 삼일, 사일, 오일, 육일. 자, 요때죠. 삼월 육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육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었던 코인이죠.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 빌드. 마찬가지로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넘어가서요. 이렇게 게임 빌드 들어가서 자, 삼월 삼십일일, 삼십일, 삼십일일 요때부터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최고점까지 요렇게, 자, 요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요? 이백 퍼센트 나왔죠. 근데 보고서에서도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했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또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의 번호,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유월달 투자 내역들입니다. 유월달. 그쵸. 그래서 여기서 요 십일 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요 투자 내용 그대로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야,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저 장민호 대표 번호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